반갑습니다. 탬스터TV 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소식은 어떤 소식일까요? 드디어 한국에 페럿이 왔습니다. 정말 힘들게 한국에 왔다고 하는데, 자, 페럿 친구들 기다리셨죠? 그동안 페럿 구경하기가 정말 힘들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한국에 오기까지가 정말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검역 이 자체가 정말 빡빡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드디어 페럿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페럿을 데리고 왔는데요, 영상을 찍기 전 다 분양이 돼버렸어요. <laughs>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페럿을 너무 많이 기다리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바로바로 데려가셨는데 지금 딱 한 마리 남았거든요. 이 친구도 분양 예약이 되었습니다. 페럿이 언제 올지는 저도 장담 못하지만 한 십일월, 십이월 달에 한국에 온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페럿 대란이죠. 페럿이 바로바로 바로 바로 분양이 돼버리니까 저 템스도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데리고 왔는데 금방 분양이 돼버리네. <laughs> 지금 페럿 분양을 못 받으셨다면요, 십일월, 십이월 달에 또 온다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시면 페럿 분양하는 곳에서 예약을 하고 기다리셨다가 분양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말이 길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페럿 보러 갈게요. 지금 딱 한 마리 남았거든요. 그 친구 분양 가기 전에 영상 하나 남기려고요. 지금 바로 갈게요. 자, 나이다! 현재 앞에 보이는 친구가 페럿입니다. 여러분들 페럿 오랜만에 보죠? <laughs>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생년월일은 오월 오일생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laughs> 오월 오일날 태어났으면 유월 오일, 칠월 오일, 팔월 오일 한 삼 개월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쁘지 않나요? 페럿 보기가 점점 힘들어진다고 하니까 어, 저도 슬프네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이쁜 페럿 보니까 오랜만에 너무 기분이 좋네요. 동물로서도 정말 인기가 많은 친구들이에요. 지금은 입질이 좀 있거든요. 음, 아파요. 물리면 보이시죠? <laughs> 얘네가 어찌됐든 이제 조금 개월수가 지나면 입질이 점점점 줄어들어요. 그렇지만 교육은 어느 정도 조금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 년 전에는 이제 홍역 일 차 그리고 중성화, 치선 제거를 했는데 현재 수입된 페럿들은 홍역 일 차를 맞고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치선 제거 그리고 중성화는 돼 있기 때문에 입양을 받고 홍역은 일주일 적응 후에 일 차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저도 페럿을 수입하는 업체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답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암컷하고 수컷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수컷이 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커요. 암컷이 좀 작고 수컷이 좀 더 커요. 하지만 암수를 지금 따질 때가 아니에요. 왜?
없기 때문이죠. 페럿을 입양받을 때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입양이 다 끝난 <laughs> 상태가 더 많아요. 이쁜 페럿들 키우기 쉬울까요? 아니요. 생각보다 해줘야 될 것도 많고요. 그리고 산책 또한 꼭 시켜주셔야 되고요. 워낙 에너지가 넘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방목도 자주 해주시고 산책도 자주 해주셔야 돼요. 이 에너지를 꼭 빼주셔야지 이 친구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는 거. 페럿은요, 귀가 약해요. 그래서 귀 청소를 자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만약 접종하러 갈 때 꼭 귀 검진을 꼭 받아보시면 상태가 좋냐 안 좋냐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정말 이제 보기 힘든 귀한 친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입양 생각하시는 분들 일단 공부부터 하세요. 공부하시고 십일월, 십이월 달도 온다고 하니까 기다리세요. 기다리시고 예약부터 하세요. 오늘 페럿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페럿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쁜 친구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생각 없는 분양, 정말 귀여워서 분양은 아닙니다. 아셨죠? 그럼 이만 안녕!